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1번 두 조건 PQ에 대해서 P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A의 최대값과 B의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 P면 Q이다가 참이라는 건 뭐예요? P의 진리집합이 Q의 진리집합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수직선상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수직선 한번 여기다 그려보죠. 그려보면 이렇게 되고요. 얘가 얘의 부분집합이어야 되니까 지금 여기 P를 한번 그려보면 여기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아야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이제 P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Q는 뭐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Q가 더 커야 되니까 그 바깥쪽에 여기 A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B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이렇게 해서 Q가 이렇게 돼야겠죠. 그럼 결국 지금 뭐야? P보다 Q가 커야 되는데 그럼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하고요. B는 3보다 커야겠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등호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럼 A가 등호가 들어간다는 소리는 뭐예요? A가 마이너스 1도 되냐, 뭐 그런 얘기잖아. 그럼 선생님이 뭐라고요? 잘 알면 좋아. 네가 똑똑한 거야. 잘 모를 때는 뭐예요? 실제로 A가 마이너스 1이 되는 상황을 그려보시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다 그려보면, 자, A가 마이너스 1이 됐다. 그럼 뭐예요? 얘가 요렇게, 얘가 요렇게 돼서 얘가 지금 A인데 이거 지워보면은 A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검정 동그라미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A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면 그럼 이런 거지. Q라는 녀석이 뭐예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P는 뭐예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은 거야. 그치? 그러니까 P는 뭐예요? 마이너스 1을 갖지 못합니다. 근데 Q는 뭐예요? 마이너스 1부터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Q가 더 큰 거 맞죠? P가 갖는 거 Q가 다 가져요. P는 마이너스 1보다 큰 거부터 갖는 아이고 Q는 마이너스 1부터 갖는 아이예요. 그죠? 그러니까는 P보다 Q가, P가 갖고 있는 거 Q가 다 갖고 있다라는 얘기죠. 아, 따라서 보다 그 얘기는 A가 마이너스 1이 돼도 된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등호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라는 거는 얘를 또 실제로 여기 옮겨 보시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옮겨 보면 여기 이렇게 등호가 들어가고요. 자, 그럼 요거를 지워 버릴게요. 요거를 지워 버리고 한 번 더 옮겨 봅시다. 또 보여드릴게요. 자, B가 여기로 갔다고 치자, 그지? 그러면은 얘가 이제 B가 됐어요. 딱 B가 3이 됐고, 그러면 뭐예요? B는 여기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C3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Q가 어떻게 되겠어요? Q는 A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 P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P는 3을 못 가죠. 근데 Q는 3을 갖는 거야. 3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P가 갖는 걸 Q가 모두 갖는 거죠. P는 3을 못 갖는데 Q는 3부터 갖는 거기 때문에 P가 더 큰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뭐야? 아, B든 역시 뭐다? 3이 돼도 P가 Q의 부분집합이라는 거에 지장을 안 받는다는 거지. 그럼 따라서 나왔네요. A의 최대값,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의 최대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고요. B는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B의 최대값 얼마다? 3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둘을 합치라고 그랬으니까 답은 1번의 답은 2다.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2번에 두 조건 P랑 Q가 있는데 이번에 not P가 Q, not P면 Q이다가 참이래요. 그럼 not P면 Q가 참이다? 그럼 not P가 Q의 부분집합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건 집합으로 보시자면 뭐예요? P의 여집합이 Q의 부분집합이다 그런 거야. 그지? 그럼 P가 이거니까 not P는 뭐냐? 한번 여기다 또 그려보죠.
지금 P는 마이너스 3보다 여기 작거나 또는 3보다 크거나 같다요. 그죠? 그럼 요게 아닌 건 뭐야? P 여집합 아닌 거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은 거겠죠? 아, 그렇구나. 그럼 따라서 다시 쓰면요. 뭐라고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그지? 그 다음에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려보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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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게, 요게 뭐다? P의 여집합이고요. Q가 더 커야 되니까 Q는 뭐 이번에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A-1보다 크고 여기 왼쪽, 그 다음에 A 플러스 6보다 작거나 같다. A 플러스 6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요게 뭐다? 요게 Q다. 그럼 얘가 얘 부분집합이 되려면 얘는 얘보다 어때야 돼요? 작고요. 얘가 얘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데 역시나 포인트는 뭐다? 등호가 들어가도 되냐 안 되냐 라는 거죠. 그럼 여기 등호가 들어간다는 건 뭐예요? 얘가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건데, 그럼 얘가 마이너스 3이 되면 어떻게 했어요? 이것도 한번 그려볼게요. 어디다 해볼까? 자리가 없네. 그러면 이걸 지우고 위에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다가 한번 해보죠. 얘가 여기로 간다는 얘기는, 그럼 얘가 요거 지우고 지우죠. 얘가 a-1이다. 요게 a-1이다. 그리고 요렇게 빨간 동그라미 되는 거죠. 그럼 생각해봐. 이거 되니 안 되니? 그럼 Q는 마이너스 3보다 큰 거예요. 근데 P의 여집합은 마이너스 3부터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P는 마이너스 3을 갖는데 Q는 마이너스 3을 못 갖죠? 그러니까 얘가 가진 원소를 얘가 못 갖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따라서 얘가 얘 부분집합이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등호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또 얘가 여기로 간다고 시작. 요거 재활용할게요. 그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줄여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된다는 건, 자, 그럼 Q는 뭐예요? 3부터 왼쪽인 거죠. 근데 P 여집합은 3을 갖지 않고 왼쪽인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P의 여집합은 3보다 작은 거야. 근데 Q는 3부터 해가지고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P 여집합보다 Q가 더 큰 거죠. P 여집합은 3 못 가는데 3까지 가지면서 왼쪽이니까. 그러니까 얘가 얘 부분집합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는 뭐다? 등호가 들어간다. 들어가도 괜찮다 라는 거죠. 따라서 답은 뭐예요? 여기 A가 이렇게 넘어가면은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A 이렇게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2번의 답이 되겠네요. 괜찮죠? 넘어갈게요. 자, 7번. 전체 집합 U에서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 어쩌고 저쩌고. 근데 얘가 거짓임을 보이는 반례. 자, 우리가 거짓임을 보이는 반례가 되려면요. 우리가 얘가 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써보면은 요게 요 명제가 참이 되려면 P의 여집합이 Q의 뭐예요? 부분집합이 돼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럼 이게 틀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부분집합이라는 건 얘가 가진 원소를 얘가 다 가져야 되는데 틀릴 땐 뭐야? 얘가 가진 원소를 얘가 못 갖죠? 그러니까 반례라는 것은 결국 이걸 틀리게 만드는 얘인데 얘는 가지고 있지만 얘는 가지지 못하는 거. 그걸 반례라고 합니다. 그럼 따라서 P 여집합에 있는 원소는 뭐예요? 여기? 지금 여기랑 여기죠, 그죠? 근데 그 중에 Q가 갖지 못한 건 뭐예요? 얘랑 얘죠? 아, 따라서 반례가 될 수 있는 모든 원소는 뭐다? 6과 10, 요거 두 개다. 요게 답이 되겠네요.